검 두 명 잡았다.
대폭.
뭐 해리? 검 세 명 잡았다. 뭐 해리?
정복의 폭 세 개야, 폭 세 개.
검 네 명 잡았다. 뭐 해리?
울통 둘이다. 울통 둘. 울통 둘, 울통 둘, 울통 둘.
알지.
하나 더.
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.
바로 마 말하노 지금.
제한 시간 내에 안전지대로
<laughs> 아니, 아니.
바로 마
복귀하십시오.
아니야.
말하노 지금.
형 어디 와요? 내가 제일 빠른데, 형.
야, 죽어라 가가. 가가 죽어라.
검 길게 하나, 검 길게 하나.
아, 쌤, 이제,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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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이게 뭔 대참사고 이거 와 이래 됐노?
씨, 암니 적었다.
검 길게 개피. 검복짤. 개피짤.
됐다, 니 알아서 가.
아야, 거물배 뭔데 이거? 어, 이씨 뭔데 이거?
왜 중을 안 하고 검으로 갔노?
검복 하나. 야, 거물배 뭔데 이거? 어디서 왔는데?
눈.
눈으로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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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야, 내 피 없다. 빨리 뭐 해라. 발콘카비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그래.
노한형 기다리세요. 제가
아, 이게 아니잖아, 씨.
아니 뭐 한다며. 이거 뭔데?
저거 적이었나?
응, 적통돌, 중코돌, 중코돌, 중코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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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코다나.
스프링이가 적, 적인지 헷갈리노.
일 문, 일 문 나온다.
다 만들어놨다잉.
좀
아, 좆됐다. 하나, 둘, 셋.
오.
스나, 중코 스나. 나이스, 중코 스나, 중코 스나.
오.
중코 스나, 중코 스나, 중코 스나,
도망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.
중코 스나.
쌤이다. 쌤, 쌤 왔다.
오케이. 때문아, 누구야?
앵글.
나 눈.
어, 깜짝이야, 씨발!
와.
언제 왔노?
좀.
언제 왔노? 못 봤디.
아까가 그치 아까가
아,
저거 로미형 플레이인데?
맛집님 어서오세요. 아, 게임하는데 지장 없을 만큼은 있어요.
스나 일 대 남대 위치도 보기.
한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정도는 하루에 꾸준히 있어요.
중 나왔다.
아, 쌤, 쌤, 검 왔다. 검 왔다, 형들. 아, 검 왔어.
나이스.
아, 이거 봐. 아, 야, 이거 반났다, 거물배. 아, 쿵카비, 씨발, 어디 갔노?
나는 원래 중이었어.
아, 눈 마루라. 끝에.
아, 요즘 올 수는 없어요. 요즘 올 수는 없어요. 다 공방만 하는 추세예요.
템, 템 둘, 템 둘, 템 둘.
아이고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앰플 좆대노 배우.
어, 이렇게
그러니까 태호 정말 우리 우리 손 벗어나고부터 메아리 다 대뿐 너가.
<laughs> 이 현욱이 스타일 아이가, 현욱이 스타일.
칠 달러, 칠 달러로 변했노.
검 하나. 아, 이게 안 맞아?
눈 길게 삥 먹었을 건데, 저거. 오, 뭐야, 눈통이야?
검 하나.
눈 전진, 눈 전진, 눈 전진.
아니야, 반.
녹방, 녹방, 녹방.
검짤.
나이스.
어, 한번 기회 되면 잠깐 해보세요. 해보고 또 괜찮으면은 뭐 조금씩 조금씩 복귀하시면 되죠.
아, 왜 이렇게 렉 생기지?
아,
누군가 외국인인가?
눈통, 아, 까비.
아, 뭐고 이거 이스케이 존나 잘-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잘하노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렉 생긴다니까? 순간 이동 막 하는데?
누가요?
에스케이 이노베이션.
이거 앵글, 아, 눈 녹광으로 붙어서 바로 눈팅하네.
아니 우리 편 뭐하는데 다.
눈 소방?
검 하나 필.
아, 뭐야. 폭 이래 봐.
아니, 깨민이 형 뭐하노?
어허이.
눈통, 눈통 조심, 가보.
두 번 죽었다.
검복도 반. 야, 씨야 다 반이다.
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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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이야?
마루, 씨, 왜 눈 안 오는 거야? 물통 나갔는데.
오케이, 잠깐. 눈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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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통.
야, 이거 검 둘 다 반인데. 아, 이건 뭔데?
눈통, 우리 팀이야?
아니 검. 하씨. 거물배 얘는 피 많티. 거물배 하나 왔어요 형님 바로 뒤에. 걔 말고 나머지 둘 다 반.
까비.
어이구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녹광으로 붙어서 저야 전진해. 이거 녹광 붙으면 저거 삥 안 먹는데 저거.
검 길게 잡을게.
바닥 삥 하나, 길게 삥 하나.
검 하나 짤.
폭 온다, 폭 온다, 폭 온다, 폭 온다.
검 하나 더 짤. 검복, 검복 하나 더, 검복 하나 더. 검 두 명 잡았다.
내 폭.
뭐 해리? 검 세 명 잡았다. 뭐 해리?
건복에 폭 세 개야, 폭 세 개.
검 네 명 잡았다. 뭐 해리?
나이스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이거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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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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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턴.
검을 네 명 잡았는데 이거
동으로 온나, 검으로.
하나 더 있대.
동으로 온나, 검으로. 연막 쳤는데?
괜찮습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발개 레전드.
연막은 뭐,
쌤 먹고 잡으러 가기.
야, 검 가가지고 이마에 해주는데 우리 팀 뭐하노?
뭐하노?
이번에 눈 틀었다, 눈 틀었다, 이번에.
니키. 니키 뭐하노?
눈 길게 핑 두 개 더.
검 하나. 검, 검 박스, 검 길게 하나랑 검복 하나.
눈 마루, 마루, 마루.
나도.
라핑?
아, 이게 왜 안 맞노, 씨.
아, 응.
아, 이번에 검 안 되겠다.
얘는 왜 까노?
총 안 맞았다. 미안.
얘 뭐, 아가야.
뺀다, 뺀다. 검 뺀다, 검 뺀다.
뒷폰 누가 나갔지?
누가 들어왔는데요?
들어온 건데.
아, 빙.
반갑습니다.
어, 환영이 아이.
아, 환영이 형이구나.
한영이 형이네.
환영이 hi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이스.
센빙, 센빙 두 개, 센빙 두 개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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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이요.
좀 그런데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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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지금 게임 중이구나.
어, 어.
나와 나와 나와.
쌤 하나 더, 쌤 하나 더.
어딘데? 야, 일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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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. 이거 뭐고? 네 집 주인이고.
뭐 누구야?
아, 목이 좀 개빡시다, 이거.
있을 데가 있나? 거울배 아이가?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주진아 이거 받아라. 이거 니 해라.
어?
그거 니 해라 그거.
야미.
얌얌이.
환영이 이제 온 거야?
환영이 아이가?
아니요, 아니요.
아, 환영이 아이가?
네, 네, 아니요. 맞아요, 맞아요. 안녕하세요.
바닥빙 하나. 바닥빙 두 개.
아,
검 하나.
눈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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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통.
나이스.
바로 스나.
검 하나 짤. 검 하나 더. 검, 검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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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다. 내 살려줄 거가 안 살려줄 거가 빨리 말해라.
안 살려준대, 안 살려준대.
아씨 한번 아 살았다. 저 폭발 받는데 그 오빠 그 오빠 공용제. 형님 저 다시 가겠습니다. 저 열받았거든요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막아, 막아야 될 것 같은데?
올배 간다, 올배 간다, 올배 간다, 올배 간다.
그 크 어이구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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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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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크
근데 쟤 빙 맞았나?
오,
왜 니 지나오는데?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삥 맞았어요. 제가 삥 까놔가지고. 눈 밀어도 되나 스나 들고.
밀어도 된다. 재미가
근데 내 혼자다 이거.
밀어라.
내 못 간다 못 간다. 혼자다 혼자.
중승아 양 많다.
살려도 이거 눈 온다 이거. 작업은 해놨는데. 아 아 아 아 아.
나온다. 아, 눈통, 눈통, 눈통.
눈통 같다 눈통.
전진, 전진, 눈을 배 전진. 아, 눈박스 있다고 얘기 좀 해, 씨.
못 봤어요. 저 삥 먹으면서 밀었어요 형님. 혼자서. 혼자라 가지고 작업을 혼자 해가지고
눈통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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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통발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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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창거래.
뛰는 것도 못 봤습니다 형님.
창거래 있다 창거래.
좀 들어왔다. 가로보, 가로보.
맞아요.
방송 끄고 온 거야?
기적이 되고
아니면?
네네네.
기적 같은
울통 울통
아, 나 방송 안 하는 줄 알았어, 다.
우리 운명처럼
음.
느낌들 하세요.
하고 있는데 뭘 안 하는 척을 하노.
같이 놀자.
형 거기서 뭐 할 건데, 어.
어, 같이 놀자.
아, 나 킬. 아, 중코다, 나 건복 하나. 건복들, 건복 하나 더, 건복 하나 더, 건복 하나 더.
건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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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복.
두 개다, 두 개다, 두 개다.
야 가복 뭐니 가복 뭐니.
중에서.
쌤 먹으면 검으로 가는 거 뭐니 눈통으로 가는 거 뭐니.
아, 돌아, 돌아,
주진이 어딘데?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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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쌤 먹고
넘어오는 거 모르지?
검으로 안 갔어. 눈통 갔다.
눈발, 눈발,
중에
눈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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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통.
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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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눈 갔다. 눈. 눈 갔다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중계단.
씨발, 모르고 스페이스바 눌렀어.
세트 지금 쳐.
왔다 왔다. 눈 왔다. 아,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
아, 봐라, 소리 듣고, 씨.
아 개트롤이고.
아, 쟤
까비, 까비, 까비.
아야, 야 이거 내 눈 제 뒤에서 막을게.
뭐야?
혼자 안 된다 이거.
<laughs> 괜히 저 사람한테.
눈 안 띄었다 지금까지는. 눈통 조심. 이제 못 보준다 나 삥. 어우 옷이 짤.
자, 일단
나이스 옷이. 눈 하나 띄었다.
중계단.
빅맥이. 박스 조심. 빅맥이 눈통 갔다. 눈통 하나 짤. 눈 둘 짤.
아이씨,
<laughs> 왜? 승질 내리리가 이거. 검 있네 검.
검, 검.
가검이다.
아군이 승리하였.
나이스.
새끼 엠십육 더 잘 쏘노. 주진아 왜 내가 뺏어 먹은 거야?
아니, 일기 팀플, 팀플.
백업 아이가 이거. 그래 그래.
앵글도 양망이.
눈 띄었다.
중에 검.
눈통 조심. 눈 띄었다.
아, 나 삥. 아,
어 이거 안되겠다 이거.
중에 개피 하나. 중에 개피 하나.
아, 삥 다 세네.
눈통 조심해야 된다 이거.
응.
내 울베 내가 다 볼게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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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고. 마 자스가 가라 마. 헛짓거리 하지 말고. 야 울베 왔다. 좆됐다 씨. 울베
이게 자.
중에 스나 하나 개피 있어.
짤 울베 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왔다, 하나 더 왔다, 하나 더 왔다. 포포포포, 못 갔다, 못 갔다.
아, 중 앵글 하나, 앵글 하나.
아, 아씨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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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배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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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 먹었다.
울베.
지삥 지먹 먹었다.
스나 개피 있어. 스나 개피, 스나 개피.
울배통, 울통, 울통, 둘, 울통, 둘, 울통, 둘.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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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검, 검. 나이스. 나이스. 개피 컷. 쌤 뭐니, 나 쌤 뭐니.
쌤 쌤 쌤 쌤.
다 뭐닌데?
아이, 발소리 존나 내면서 따라와.
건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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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복.
검으로, 검으로, 검으로 간다.
아이 쌤 쌤 쌤 쌤.
쌤, 쌤, 쌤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쌤 때. 쌤 때 쌤 때. 일문.
일, 일, 일.
똥으로.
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오, 비바뿌노 그냥.
피가 없어가지고, 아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냥 화이팅.
보이면 죽는다. 뭐 운이 좋은 거죠 뭐.
앵글.
아, 나 삥 뭔데 이거.
아,
일문 패스, 일문 패스, 일문 패스. 그래. 개피, 일문 개피.
어, 눈 박스 있는데요 형님? 박스에 있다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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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서 지금.
눈, 눈 많다. 눈 많다. 눈 개 많다. 아, 진짜로. 눈 하나 짤.
아, 그래?
눈 하나 더.
두, 두 명이, 두 명 개피다, 두 명 개피.
눈통. 눈통 하나. 아, 이게 날라오네.
동두기.
이거 그냥 눈 제가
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이노베이션, 저, 저, 저 새끼 계속 뛰어가지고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바로 뛰진 않는데. 아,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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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바로 뛴다, 바로. 벽으로 바로 뛴다.
차 바로 앞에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벽으로 바로 뛴다, 한 명.
눈통 나오지 마세요. 그냥 후방할게요. 눈 후방. 바로 안 뛰는데? 한 템포 뺑, 삥 빼고 삥, 뛴. 아, 나 삥 맞았다.
일문 패스.
눈통 조심, 눈통 조심 이제.
아, 개피.
네, 눈을 배 막을게요.
하나.
울베 삥 온다.
응.
울베 안 왔어. 근데 삥 없, 아직 안 왔어.
오케이. 눈 가복 작업. 얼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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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토.
가복 짤. 울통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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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.
이거 눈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다시 후방하자.
오케이.
눈 보내볼게 그냥. 아유, 받침 씨발. 눈통 조심해. 나 눈 작업하고 뺀다 이거. 울베만 지킬게. 가복 조심해야 된다. 울베 삥은 없고. 울베 삥 온다.
검 다 컷.
울베 안 왔어. 울베 하나 온다. 울베 하나 온다. 울베 하나 온다. 울베 하나 온다.
내가 땡겨줄게. 오케이.
그 우리 바, 울베 그 바로 왼쪽 첫 번째 코너에 있다.
오케이.
한 마리. 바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왼쪽 코너. 어, 왔다 왔다 왔다. 앞에 왔다 앞에 왔다.
아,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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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
아, 쏘리. 못 맞춰줬다.
나이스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이 형 눈, 눈 사람인데? 중이다, 중.
어, 중, 중 뭐야?
가시고, 가시고.
중 많다, 중세, 중세.
눈은 띈 거 아직 없고. 나 눈삥. 이제 눈통 조심해야 돼.
중통, 중통, 중통.
네, 일 번 패스.
패스 잡았다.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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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 하나, 검 하나. 아,
울배도 없고. 건밀어야 될 것
뭔데,
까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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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보,
같은데?
대민이 형, 건목 뭔데?
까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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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보.
검술 개피, 검술 개피야, 개피, 개피. 검술 개피야.
알았다. 뒤. 둘.
아, 씨발, 이게 안 맞아.
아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방금 줌이 왜 켜졌냐?
까비. 일 번 패스.
눈 뺐다. 눈통 조심해야 돼, 이제.
아,
검 하나, 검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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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복.
건복이래, 건복이래.
컷.
울배, 울배 없고, 눈울배 없고. 눈을 뺐다, 뺐다. 눈 뺐다. 눈 울배 없어. 눈통 조심, 이제 눈통 조심.
통패, 눈 통패.
까보, 까보, 울통, 울통, 울통. 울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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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통.
안돼, 안돼, 안돼. 나 눈통 뒤치기 중.
울통 둘이다, 울통 둘. 울통 둘, 울통 둘, 울통 둘.
나이스.
하나 더.
아, 지려버리고요.
나이스.
내가 다 했네.